쑥은 우리 민족과 오랜 세월을 함께하며 불로초로 불릴 만큼 귀하게 여겨졌던 특별한 식재료입니다. 쑥이 현대인의 건강지킴이로 다시금 조명받는 이유는 여러 가지 놀라운 효능 때문입니다. 먼저 쑥은 따뜻한 성질로 생리통, 월경 불순과 같은 여성 질환 개선에 도움을 주며 한의학에서도 자궁 출혈, 복통, 냉증 등 다양한 부인병 치료에 사용됩니다. 쑥의 풍부한 시네올과 베타카로틴 성분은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고 혈액순환을 개선해 고혈압, 동맥경화 등 혈관 질환 예방에 기여하고 알칼리성 식품으로서 몸의 산성화를 중화하는 데도 효과적입니다. 쑥 특유의 정유 성분은 강력한 항염, 항균, 진통 효과를 자랑하며 식이섬유, 단백질, 비타민 A, C, 칼슘, 칼륨 등 풍부한 영양소는 신진대사를 활발하게 하고 우리 몸의 면역력을 높여 질병으로부터 보호합니다. 또한 항암 작용에 뛰어난 베타카로틴, 시네올 성분과 쓴맛을 내는 타닌 성분은 활성산소를 제거하여 대장암, 위암 등 여러 종류의 암 예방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쑥은 몸을 따뜻하게 하여 복통, 설사를 완화하고 소화 기능을 튼튼하게 합니다. 시네올 성분은 위액 분비를 촉진하고 유해균 억제에 효과적이며 류파틸린 성분은 위벽을 보호하여 위장 질환 및 위암 예방에 기여합니다. 강력한 항산화 성분인 타닌과 베타카로틴은 활성산소를 제거하여 노화 방지에 도움을 주며 비타민 A와 C는 피부 미용 및 건강 유지에도 긍정적인 역할을 합니다. 쑥에 함유된 다양한 비타민과 미네랄은 간 기능 활성화에 기여하여 피로회복과 체력 증진에 좋으며 특히 카피라인 성분은 담즙 분비를 원활하게 하여 간 건강을 증진시킵니다. 비타민 A가 풍부하여 망막의 로놉신 재합성을 촉진함으로써 눈의 피로를 덜어주고 시력을 보호하며 백내장, 야맹증 등 눈 관련 질환 예방에도 유익합니다. 마지막으로 쑥은 뼈 건강에 필수적인 칼슘, 인, 철분 등 미네랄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 뼈 건강뿐만 아니라 골밀도 향상에도 도움을 주어 골다공증 및 각종 뼈 질환 예방에 효과적입니다. 이 외에도 쑥은 철분과 엽산이 풍부해 빈혈 예방에 좋으며 한방과 민간에서는 신경통, 류머티즘, 치질, 간 질환 등 광범위하게 활용되어 왔습니다. 특히 쑥의 지혈 효과는 벌레 물린 상처나 코피가 날 때 유용하게 쓸 수 있습니다. 이처럼 다재다능한 쑥이지만 건강한 섭취를 위해 몇 가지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쑥을 과도하게 섭취할 경우 설사나 구토와 같은 부작용이 발생할 수 있으므로 적정량을 지켜야 합니다. 여름철에는 쑥에 독성이 생길 수 있으니 채취 및 섭취 시 주의가 필요하며 쑥에 함유된 일부 성분은 술과 함께 섭취할 경우 독성을 유발할 수 있다고 알려져 있으므로 쑥을 드실 때는 음주를 삼가는 것이 좋습니다. 쑥의 다양한 효능을 잘 활용하되 개인의 체질과 건강 상태를 고려하여 현명하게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